안녕하십니까. 국민의힘 비례대표 조수진입니다. 예, 봄은 왔지만 아직 쌀쌀하군요. 참 서 있는데 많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선 여기 오면서 이 수많은 경찰분들, 경찰 관계자분들 보면서 가슴이 아팠습니다. 왜? 경찰은 민중의 지팡이입니다. 우리 대민 업무를 해야 되는데 바로 대법원장 사퇴 촉구 기자회견 등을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대한민국입니다. 이거부터가 잘못된 겁니다. 조금 전에 대법원장이 어떤 모습으로 대법원 청사에 들어올까 참 궁금했었습니다. 1003 번호판 언제 들어올지 유심히 살펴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별로 속도도 줄이지 않고 들어갔습니다. 왜? 부끄럽기 때문에. 본인이 부끄러운 걸 아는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물러난다는 것, 또 진실하게 잘못했다라는 사과 한 번이 없습니다. 판사가 뭐하는 분입니까? 바로 재판을 받게 된 분들한테 진실을 요구합니다. 진실만을 얘기해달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판사입니다. 그런데 그 판사, 일개 판사도 아니고 대법원장, 판사의 정점에 있는 분이 거짓말을 밥 먹듯 하고 있습니다. 거짓말을 하고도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그 거짓말이 특히 뭐냐? 우리는 사법부의 독립이라는 단어를 배웠습니다만 사법부를 대통령 밑에, 행정부 밑에, 국회 밑에 두는 그런 대법원장이 되기 위해서 후배 판사 앞에서 거짓말했어요. 오죽하면 후배 판사가 대법원장 말 못 믿겠다고 녹음을 하겠습니까? 그게 지금 21세기 2021년 대한민국의 현실인 겁니다. 그런 판사가 무슨 사법부의 독립을 외치고 중립을 외치며 또 많은 재판을 받는 국민에게 진실만을 얘기해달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이게 참 부끄러운 거예요. 바로 이런 김명수 같은 대법원장이 있기 때문에 우리 대법원 정문 앞에 뭐라고 걸려 있습니까? 바로 여론조작 공작. 이 한 사람, 김경수 경남도지사, 지난 대선 때 여론조작 공작을 했는데 다음 대선이 1년 뒤로 다가온 지금까지도 재판이 끝나지 않고 있습니다. 선거에서 하지 않아야 되는 게 바로 이런 여론조작입니다. 선거 공작, 울산시장 선거 공작 사건도 전혀 진전이 없습니다. 그리고 뭐 형수와의 얘기, 뭐 친형을 강제 입원시킨 이런 정말 파렴치함의 극치, 이 사람에 대해서도 적극적으로 얘기하지 않았다라는 무슨 드라마 왕건 속의 궁예 같은 관심법을 가지고 판단을 했어요. 그리고 그 사람을 지금 여권의 유력 대선주자로 만들었습니다. 그게 바로 김명수 대법원장 체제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이것이 어떻게 민주국가에서의 대법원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는 바로 이런 것 때문에 김명수 대법원장의 사퇴를 촉구하고 있는 겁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정확하게 사안을 판단한다면 김명수 대법원장도 탄생하지 않았겠지만 김명수 대법원장이 이런 거짓말부터 여러 가지 드러났을 때 부끄러워하고 대국민 사과를 하고 대법원장을 교체해야 됩니다. 그런데 여권에서는 누구 하나 그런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 참 답답한 현실입니다. 다음 달에 서울시장과 부산시장 보궐선거가 있습니다. 다른 것도 아니고 권력형 성사건이라는 엄청난 사건으로 두 곳에 보궐선거가 치러집니다. 그런데 이것을 덮겠다고 돈을 뿌리고 있습니다. 이게 1960년대, 70년대도 없었던 헬리콥터로 돈 뿌리는 금권선거입니다. 우리 국민 여러분이 현명하기 때문에 이런 데 속지 마셔야 됩니다. 가덕도요? 예. 국토교통부가 가덕도 주무부처입니다. 근데 여기에서 활주로가 가라앉을 수 있다는 그런 보고서를 냈어요. 국토교통부가 그런 보고서를 냈음에도 불구하고 대통령이 가덕도에 갑니다. 공항 짓겠다고 합니다. 선거 며칠 앞두고서 표 얻겠다고 별짓을 다 합니다. 그게 우리나라입니다. 온갖 일들이 벌어집니다. 검찰이 왜 존재합니까? 수사하는 기관이에요. 수사도 나쁜 놈들 거악척결하라는 게 바로 검찰입니다. 그런데 그 거악척결하라는 검찰을 거악척결 못하게 한다고 합니다. 그게 문재인 대통령과 정부 여당입니다. 그런 작태들이 지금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말씀하셨지만 단 한 번도 경험하지 못했던 일들이 매일매일 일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 우리 국민의 힘으로 국민 여러분이 막아주셔야 됩니다. 제1야당 국민의힘 아직 부족합니다. 여러분이 사랑하는 그런 정당 아닙니다. 잘 알고 있습니다. 기대 못 미치고 있고 아직도 반성하지 못하고 있는 모습도 나타나고 아직도 신뢰를 회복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다음 달 선거는 국민의힘을 지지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런 대한민국의 현실과 미래를 위해서 크게 생각하신 그런 선거입니다. 제발 부탁이건데 여러 가지 국민 여러분이 현명하게 판단해 주십시오. 대한민국의 현주소와 미래는 국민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